녹화 시작할까요?
가시죠. 자, 시작했습니다.
왜 이렇게 겸손하게 얘기해?
시작했대. 예. 보람찬 하루 일을 음악 시작합니다.
하루 일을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주간 아이돌 축하합니다.
아이돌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주간 아이돌이 일본 진출을 했어요.
와, 하영이다. 우리 편.
오늘 이렇게 빼갖고 나 오늘 보미랑 밥 먹을까?
아, 우리 편. 아, 근데 우리 주간 아이돌 일본 진출했다고요?
일본 나와요, 방송이요.
아, 진짜요?
네, 초반에 한 20회 정도가 방송이 됐습니다.
아, 일본 진짜예요?
나와서요.
日本人ですか?私は정짱です.
뽕짱 됐쥬. 이렇게.
네.
네.
꼼짱.
아, 근데 왜 자꾸 이렇게 뽐이 뽐, 너 막 네가 막 그런 얘기 하더라. 아, 토니!
코니에요.
보미.
하영이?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아, 귀엽다. 막내다. 에이핑크 막내야. 어?
야, 근데 역시 나이는 못 속이나 보다. <laughs>
혹시 팀 그대로 가실 건가요?
예, 예, 왜요?
지금 그대로요?
예. 아, 하영이 좋은데?
하영 씨 의견도 좀 들어보고.
그러면 하영이가 팀 하고 싶은 쪽에 가서 앉는 걸로 하자. 만약에 이쪽에 오고 싶으면 보미한테 저리 가! 이러면서 뒤에서 밀어버리고 그렇게 해.
그래.
알겠습니다.
에이, 뭐?
다다다다.
아, 근데 저랑 하영이랑 팀 먹을 수가 없구나.
안 돼요? 그렇게는?
어?
아니, 난 싫어. 어떻게 하든 기회인데. 어? 향기가 나는 난 싫어.
아, 나는 남자 파트너가 한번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난 싫어. 나는 여자 파트너. 정말 1년에 한 두 번밖에 없다 싶으면.
하영 양이 선택하는 그분과 예, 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저러지 말고 빨리 저쪽으로 가.
야, 봄이 해, 봄.
비켜주실래요? 비켜주실래요?
어? 나와.
어, 진짜?
나와, 저리 꺼지래!
야, 또 냄새 나잖아. 아, 남자 냄새 지겹다고 이제. 아, 진짜.
아, 우리 보이 그룹 대 걸 그룹이에요. 아, 주간 아이돌 역사상 가장 치열한 한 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갑시다.
팀명은 뭐야?
네. 우리가 이걸로 합시다. 땀내.
아니. 우리 팀은 이름 정했어요.
우리 와요.
형돈이 팀. 뭐 불만 있어요?
전혀요.
<laughs> 형돈 팀입니다.
저희는 에이핑크의 비공식 유닛이 있었어요, 원래.
형돈 팀.
YO라고 저희 힙합 그룹이었는데.
네, 저는 YO 요요.
네.
YO 요요 팀.
힙합도 힙합이네.
아, 오늘 메뉴는 좀 센 거 합시다. 보이그룹 대 걸그룹인데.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제 세 개야, 세 개.
하영이가 먹고 싶은
하영이가 좋아하는 김떡순 세트, 하영이가 먹고 싶은 닭발, 하영이가 잘 먹는 푸딩.
와, 대박이다.
뭐 그쪽 팀 먼저 걸그룹한테 기회를 드릴게요.
아, 같은 팀이구나. 그럼 저희는
우리 같은
닭발 먹어.
네, 하영이가 먹고 싶은 닭발 하겠습니다.
닭발로.
그럼 우리는 김떡순?
푸딩이요.
아, 김떡순. 자, 저희들은 김떡순.
너무 상큼하시다.
푸딩 좋아하는데?
저희들은 김떡순 하고 이쪽은 닭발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갑시다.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퀴즈를 풀려면 이상한 부저를 성공하셔야 합니다. 문제 먼저 보고 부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미스터배 비공식 탁구 대회가 열렸다.
안녕하십니까. 네, 자존심을 걸고 탁구 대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존심을 걸고 혼신의 탁구 대회를 하는 두준과 동훈. 과연 이 게임의 승자는 누구? A.
야, 진짜 폼 안 나온다.
두준, B.
알 것 같다.
동훈.
부저는 뭡니까?
오늘 이상한 부저는 지니어스 정형돈 씨를 위한 특별 부저 천재지수 테스트입니다.
오.
어?
각 단계별 천재지수 테스트에서 이기는 팀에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나 디스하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IQ 테스트입니다. 번갈아 가면서 초성에 해당하는 단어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예, 오케이.
초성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저 드릴까요?
네.
예.
<laughs> 아, 해요?
우산.
오.
양수,
유성.
여사.
인사.
오산.
여성. 근데 두 분이서 하시네요?
아, 팀 대결이에요.
팀 대결이에요?
아, 그래요? 근데 혼자 하고 계세요?
네.
아, 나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아, 근데 혼자 하는 게 나을 거야.
아, 왜 그러세요?
혼자 하는 게 나아.
여성.
하세요.
아, 생각 인성.
한 명만 해요.
여성.
아,
에?
여성, 여성, 여성.
우린 인성해, 그럼.
인성,
인성.
애수.
애수,
네.
야사.
야수. 아, 야수.
어?
뭐라고?
나 바꿨다고.
알겠다.
자, 정답. 임신.
유성.
언니.
유성.
언니.
야, 너 진짜 그거다. 뒤로 간다.
언제?
유성 진작에 나왔어.
아니, 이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야, 너는 이쪽에서 얘기하는 건 안 듣고 저거 뭐라 해야 될지만 생각하는구나. 일단 누가 봐도 두준이가 운동신경이 좋기 때문에 운동신경이 좋은데 동훈이를 들이밀었단 말이야.
두준이 운동이 좋아.
동훈이가 약간 반전을 일으켰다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난 두준이 할래.
그럼 두준이로 가요. <laughs> 두준이로 가.
동훈 오빠도 잘해요.
어?
동훈 오빠도 잘해요.
아니, 그래도 두준이한테 안 돼.
근데 아까 폼을 보니까 딱 봐도 두준 오빠 같았어요.
두준이가 이겼을 것이다. 너무 두준이는 뻔해, 그지?
뻔해.
그냥 동훈으로 합시다.
동훈이로 가.
자, 우리 형돈이 팀의 정답은 B! 동훈!
돈.
정답은 A. 두준이.
이겼네?
맞아요, 두준 오빠.
축하해.
정답 사진이 있습니다.
두준이는 아, 잘하는구나.
쟤는 못하는 게 없구나.
미스터배 비공식 탁구대회 2차전에 참전한
또 해요?
2차전?
용준형.
자, 말씀드리는 순간 새로운 도전자가 네, 도전을 하게 됐는데 어떻게 도전을 받아주시겠습니까, 손동운 군? <laughs>
탁구대회 2차전의 승자는 누구?
에이, 이것까지.
A. 준영.
야, 동훈에 또 진 거야?
B. 동훈.
네, 진짜 나도 모르겠다.
잠깐 봤는데도 둘 다 솔직히 못해.
이번 부전은 멘탈 지수 테스트입니다. 상대팀의 표정과 행동을 보고 끝까지 웃지 않기입니다.
내가 참을게.
그래, 나와.
언니 할 수 있어요?
그럼 제가 할게요.
언니가 웃기고 참아야 돼요.
네 선에서 끝내라.
아, 그래? 잘 가요.
준비 시작.
여기서 이기면 끝이야. 이쪽에 공격 들어가요. 봐봐요, 이제. 얘 표정으로 하는 건 뭐.
모르겠다.
웃었어. 웃었잖아.
4
웃었잖아.
뭐예요? 침이에요, 진짜?
3
야, 침이 어떻게 가슴에서 흘리네.
2 1.
아, 너무 세요. 아, 너무 세요.
웃었잖아. 얘 입이 이렇게 빵긋 웃고 있는데.
웃었어요. 흐흐흐 소리 났다니까.
저 원래 웃는 상입니다.
그치?
준비
웃음 나봐야 귀여워서 웃음 나는 거야.
시작. 5 시작. 5 4
어이없어서 웃겠다.
3 2.
뭐야?
아니, 너무 어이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갑자기 이게 뭐야?
뭐 한 거야?
갑자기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YO 팀 승.
야, 뭐야?
전쟁 놀이 하려고. 와! 와! 왜 던지려고 했는데. 너무 웃겨서.
너무 어이없는 거 아니야?
진짜 최고로 어이없다.
저 준영이 오빠. 왠지 준영 오빠일 것 같아.
왜요?
그래야 동훈이가 또 져야 재밌지.
응.
그렇지. 보통은 그렇게 흐름이 가지.
저는 동훈 오빠요.
이상형 뽑는 게 아니야.
아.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요?
가위가위보.
준영 오빠네.
와이오 팀은 준영 오빠. A.
정답은 B.
아!
됐어. 됐어.
근데 뭔가
정답 사진 있습니다.
왜 어떻게 진 거지? 저 오빠?
일단 이제 역전하면 되겠네.
아, 준영이가 졌구나.
아,
근데 아까 준영이 폼 보니까 약하더라고.
그래.
그래요?
그래.
이길 것 같았어, 준영.
소녀시대 써니의 눈길을 빼앗은 남자 아이돌이 있다.
제가 그 갓세븐의 그 라는 멤버분을 이 어머니 같은 마음으로 팬심으로 지켜보고 있거든요. <laughs> 음악방송 여전히 챙겨보면요. 참 이렇게 오구오구 쭈쭈라는 그 말이요. 그분을 보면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소녀시대 써니의 마음을 훔쳐간 갓세븐 멤버는 누구? A.
프로그램 하시잖아요.
잭슨, B. 주니어.
아, 뱀뱀이 아니네.
근데 뭐 아니요, 근데 뭐 우쭈쭈 우쭈쭈 하기에는
주니어 너무 생뚱맞게 나왔다.
맞아.
잭슨님보단 주니어.
아니, 잭슨도 우리가 우쭈쭈 하면 잘 들어와. 형, 형, 형 이렇게 들어와. 우리가 스테이지 이렇게 할 때도.
이번 테스트는 감성 지수 테스트입니다.
먼저 울고 막 이런 건가?
PD 말을 듣고 그대로 울고 웃는 감성을 표현하는 팀에게
여기 수도꼭지 있는데.
이런 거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왜 출동 한번 하세요.
아, 나 눈물 못 흘려요.
아, 나도 못 울리는데.
못 흘리는데?
정면을 보고 해주시면 되고요. 제작진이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어주세요. 울어주세요.
오늘 좀 이상하다, 전체적으로 녹화 분위기가.
웃어주세요.
너 입만 벌리는 것 같아.
울어주지 마시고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웃지 말고 울어. 울지 말고 울어. 울지 말고 웃어. 보미 땡.
제가 봤을 때는 뭐 주니어 같은데 뭐 우리 형돈 씨가 정답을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잭슨은 룸메이트를 하잖아. 그렇다고 하기에는
좀 질리긴 하지. 자주 보면.
네.
친하니까 이제 그냥 내 동생 된 거 같고.
그러니까 우쭈쭈 하기는 그렇죠. 자, 우리 형돈이 팀의 정답은 B, 주니어.
정답은 B, 주니어입니다.
잭슨은 만나니까.
아, 닭발.
익숙하니까.
맞아.
그런 거지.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점수는 10점짜리로 하겠습니다.
와우.
우와.
왜 저러지 요즘?
아이돌 절친 아이유와 수지는 얼마 전 함께 스테이크를 먹었는데 이날의 스테이크는 사실 아이유가 그 살을 앞두고 먹은 마지막 고기였다. 아이유에게 이날의 고기의 의미는 무엇?
다이어트?
A. 사랑니 빼기 전 먹은 마지막 고기. B. 건강검진 금식 전 먹은 마지막 고기.
어떡하지? 나 이거 기사로 봤는데.
아, 진짜야?
우와.
이번 지수는 인간관계 지수 테스트입니다.
인간관계.
네. 지인에게 전화를 해서 제한 시간 1분 동안 가장 많은 칭찬을 듣는 팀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큰일 났다. 지인이 없는데.
아, 전화를 잘 안 하는데.
멤버?
저희는 그럼 은지한테 하도록 하겠습니다.
1분이죠. 언니! 언니 제 칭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네 칭찬 한 번만 해달라고?
네.
없는 거 억지로 하면 안 됩니다.
없는 거 억지로 하면 안 된다고요?
네, 이거 진실만 얘기해야 돼요.
일단 키가 크고 속이 깊어. 아유, 뭐 없는 말 지어내려니까 힘들다, 야. 야, 왜 그러냐, 아침부터 나한테?
언니 제발요.
자, 키가 커, 그 다음에
속이 깊어.
솔직히 그냥 너는 육감적이야.
세 개 나왔습니다. 이제 세 개예요. 육감적.
육감적인 게 진짜 부러워.
언니 10초 남았어.
8,
뭐?
10초 남았어.
10초 남았어. 네 칭찬, 그리고 네 칭찬, 그리고 너는 눈이 커, 쌍꺼풀이야. 그리고 성형수술 하나도 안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그만.
그만.
눈이 크고 쌍꺼풀이 길고 속눈썹이 뭐라고요? 아, 속눈썹이 길고.
봐, 자기도 막 없는 얘기 막 해가지고 기억도 못 하잖아.
어떻게 그렇게 생겼는지 모르겠다.
솔직히 은지야.
네, 안녕하세요.
내가 누구게?
네, 형돈 오빠요.
어? 좀 화났어요?
자고 있는데 깨웠구나, 우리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솔직히 좀 소울 없이 얘기했죠?
네?
소울 없이 얘기했죠?
아니죠. 소울 제가 항상 소울합니다.
아니, 그럼 보미 형한테도 이 정도 사이즈로 칭찬해 줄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아, 그거는 예, 저희가 좀
네, 그럼 밤새야죠.
이건 방송 때문에 한 얘기입니다.
맞아. <laughs>
압류, 압류, 알다마다요.
아, 감사합니다, 은지양. 철저하게 아침부터 전화 받으셔가지고. 지인님은 다 되는 거죠? 일단 받는지 안 받는지를 확인해볼게요.
마이클 잭슨?
돼요.
어, 누나. 나 형돈인데.
나 형돈인데 웃긴데?
주간아이돌 녹화 중이야.
누구야?
아, 우리 주간아이돌 메인 작가.
아, 1년에 한 번 얼굴 보신다는 그분?
이거 전화한 거 보니까 어떤 아이템인지 알겠죠? 칭찬하는 아이템입니다.
잘생겼습니다.
아, 네, 뭐 이제 계속 얘기하시면 돼요.
짧아, 짧아.
귀엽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같이 회의하셨을 거 아니에요, 또. 없는 얘기 만들어내서 하라고. 방송하냐?
어?
예능 천재입니다.
아, 또 계속 얘기해봐, 누나.
인성이 좋습니다.
아이, 뭘 별 말씀을.
녹화 시간에 늦지 않습니다.
아, 성실하지.
아, 그만 끊을게요.
그만.
자, 주간아이돌 메인 작가님, 우리 모은설 작가님 전화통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이겼죠?
칭찬 6번 대 5번으로 YO 팀이 이겼습니다.
전화해서 한 소리 해야겠네.
근데 이거 데프콘 선배님께서 안다고 하셨으니까 조금만 힌트를.
뭐 해줄 건데? 아, 그럼 애교를 한 30초만 보여줘. 네가 그 안 한다는 애교 여기서 한번 보게.
앵이.
우리 시청자분들 함께 좀 즐기게 애교 한 30초 한번 싹 한번 그냥 싹 보여줘. 파노라마처럼. 6, 7, 8.
5, 6, 7, 8.
데프콘 오빠, 데프콘 오빠, 조금만 알려주면 안 돼요?
손짓 하네, 손짓, 손짓 해야지, 손짓. 손짓 같이 해야지, 연기해야 되니까.
손짓 같이 해야지.
너 영화 배우 돼야 돼? 어, 그래.
내가 잘 못하거든요. 내가 잘 못하거든요.
못하긴 한다.
야, 못하긴 한다. 아니, 부족해. 보미까지 같이 들어와. 보미 15초.
보면 그거 보게?
아, 봐봐.
탈락, 탈락, 탈락.
나도 한줄 알았어.
아, 이거는
아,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정말.
그냥 A로 가. 내가 봤거든. 그러니까 이게 건강검진이 아니라 이 사랑니를 빼기 전에 먹었다고 특별한 고기라고 얘기를 했고 아이유가 다 썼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
YO 팀의 정답은 B.
A.
어, 안 믿어?
B?
그래.
B.
A.
예, B.
A야, 내가 사랑니. 아, A 완전 언니 A. 언니 그럼 닭발 사줄 거예요?
B.
더 헷갈리나 보네.
사줄게. B.
B.
정답은 A. 사랑니 빼기 전
야, 내가 다 얘기했는데 뭐 하는 거야, 니네. 진짜 얘네 진짜 웃기네.
야, 신기하네.
어, 야, 잠깐만. 순대도 있고 김밥도 있네? 어, 좋아. 아,
아, 끝나고.
이거 어디 떡볶이인지만 봐도 돼요?
야, 이거 숯불 냄새 난다. 어?
아, 어디 건지 알겠다.
맛있죠?
음? 왜 나 안 믿는 거야?
마.
응?
지금 나 왜 안 믿었지?
왜 안 믿었어요, 언니?
믿기 싫었어.
아니, 날 믿었으면 끝까지 믿었어야지.
아니, 평소에.